이곳은 센터 안의 음식물 쓰레기 처리장입니다.
우리 연대도 음식 쓰레기물은 그냥 버리거나 그런 게 하나도 없겠네요.
예, 예, 그렇지. 마을에도 이제 하나 있고, 여기도 학교에도 있고 이러니까요.
연대도는 환경 친화적인 섬답습니다.
미생물이 음식물을 잡아먹고 커, 새끼를 치고. 이 한번 보시게. 진짜, 누가 하나 연구 잘했어요. 그래.
아, 여기 이제 미생물들이 음식물 쓰레기를 분해.
예, 예, 예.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제 다 좀 차면은 퇴비로 활용, 밭에. 이거 이제 이게 멋지지?
이 퇴비로 밭의 작물이 무럭무럭 자랄 것을 생각하면 음식물 쓰레기 처리장에서 퇴비를 거둘 때마다 이장님은 매번 신이 납니다.
여기 참 신기해, 신기해. 나가보다 신기해, 신기해. 이 밥, 미생물이 밥을 먹고 이 배양을 하고 또 크고 분해도 또 있고 또 있고.
<laughs> 좀 이거 설치한 이후로 좀 마을에 좋아진 점이 어떤 점이 좀 좋아졌어요?
아유, 마을이 깨끗하지, 이거. 그전에는, 이거 하기 전에는, 그러면 음식물 쓰레기하고, 일반 쓰레기하고 막 뒤섞여갖고, 보기가 참 안 좋았는데, 이제 이거 하고부터는 음식물 쓰레기를 이따가 다 버리니까, 첫째 깨끗했죠, 깨끗했어요.
이번에 많이 부었던가 보다. 많이 찼더라고요.
땅에서 나서 다시 땅으로 돌아가는 순환의 고리. 연대도 주민들의 생활은 도시민들에게 반성의 거울이 됩니다. 봄이 되면 이 밭에 참깨를 심을 거라고 합니다. 금슬 좋은 이장님네 밭에서 고소한 참깨 향기가 벌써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